대신 오늘은 블랙 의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블링 블링한 어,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줬답니다. 예린 언니가 카메라를 들려고 하네요. 전 무서워요. 예린 언니, 예린 언니가 드는 순간부터 카메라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네.
카메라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예린 언니가 카메라.
목걸이. 자, 귀걸이, 목걸이. 자, 네, 신발, 예.
목걸이 목걸이.
신발. 길어 보이게.
자, 언니 이런 카메라 워킹 위험해요. 마이크가 제 눈썹 에이에스엠알 하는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어, 잠깐만. 오, 오늘 우리 목 하트 삼 인방이에요. 저 하트고, 자, 우리 예린 언니 하트. 잡힐진 모르겠지만 소원 언니가 왕 하트.
잡혔어요? 소원 언니가
소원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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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다고요, 됐다고요. <laughs>
왜? 뭔데?
하트 삼 인방 보여줬어요. 오, 오, 야, 기술이 남달라. 자, 이거 카메라 감독님도 이렇게 막 실룩실룩 하시는데.